예, 아우디 TTS 쿠페입니다. 예, 제가 타기에는 조금 어울리지 않는 그런 차종인 것 같은데요. 외형도 그렇고 실내도 상당히 좁기 때문에 이 운전을 좀 편하게 그리고 평범하게 하려는 사람들한테는 크게 호감을 갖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예, 게다가 이 차 색상이 이 빨강입니다. TT가 아니면 쉽게 어울리지 않는 그런 색상인데요. 이 아우디 TT는 초기 디자인의 본류를 비교적 잘 유지하면서 발전을 거듭해 왔습니다. 반면 실내 인터페이스는 아주 획기적으로 변화를 주고 있는데요. 이 클러스터에 지도가 표시되는 그런 어떤 멀티 기능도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17년이 다 됐어도 여전히 섹시하고 또 앙증맞은 그런 외관인데, 현실과 또 적절하게 타협을 한 그런 어떤 실내와 어울려서 여기에 폭발적인 성능과 짜릿한 배기음까지 여러가지 매력을 갖고 있는 아우디 TTS 쿠페의 매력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1998년 처음 소개가 된 아우디 TT입니다. 이 피터 슈라이어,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현대의 기아 자동차의 디자인 총괄 부사장이 디자인을 했다고 해서 더욱 유명해진 그런 모델인데요. 국내에는 TT 쿠페와 로드스터 그리고 TTS 쿠페 3개 모델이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예, 겉모습을 보게 되면 한눈에도 아주 간결하다 이런 느낌이 들게 해놨는데요. 이 전면부만 보더라도 라디에이터 그릴의 크롬 베젤을 빼게 되면 헤드램프나 에어 intake hole 그리고 범퍼 같은 주요 부위를 이 포인트 없이 그리고 또 테두리 없이 그냥 과감하게 마무리를 시켜놨습니다. 예, 측면부는 과장스러운 힐 아치로 이 포인트를 줬습니다. 여기에다 이 스포츠카 타입의 roofline 그리고 최소화된 greenhouse로 이 주변을 압도하고 있습니다. 예, 후면은 두 개의 배기구를 돌출시키고 이 리어 스포일러로 이 스포츠카의 존재감을 확인시켜주고 있는데요. 이 리어 스포일러는 시속 130km 이상 속도가 나면 자동으로 이 전개가 되고 이 80km 이하에서 접히게 됩니다. 그리고 이 수동으로도 제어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두툼한 C pillar 프레임을 이 뒷면 글라스 프레임까지 연결을 시켜놓고 또 일체감을 살려놔서 이 견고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예, 타이어는 18인치 장착을 해놨습니다.
실내에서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이 클러스터입니다. 이 센터 fascia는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간소화가 되어 있고요. 이 대신 12.3인치 MMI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이 자동차 운전에 필요한 모든 정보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스피드미터와 타코미터, 그리고 이 내비게이션의 어떤 지도 화면까지 이 클러스터에 같이 제공이 되고 있는데요. 그리고 또 운전대 버튼과 콘솔에 있는 그 조그 셔틀로도 모든 기능들을 조작할 수 있도록 해놨기 때문에 이 센터 fascia가 사실상 뭐 있다고 해도 거의 필요 없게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송풍구, 그러니까 에어 벤트 중앙에 공조장치의 모두, 그러니까 뭐 온도 조절이라든가 시트 열선, 또 바람의 세기 등을 조절하는 버튼들이 이 중앙에 자리를 잡고 있는 것도 아주 깜찍하게 보입니다. 그리고 이 센터 콘솔에는 또 문자 인식 터치패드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사실 뭐 정확도가 그렇게 좋다 이렇게 얘기는 하기 힘들 것 같습니다. 예, 클러스터 화면에 표시되는 지도의 해상도가 조금 떨어진다는 점은 아쉬운 부분인데요. 이 시인성도 그렇게 썩 좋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이 미미가 문자를 인식하는 정확성도 떨어진다는 것도 단점으로 지적을 좀 해야 되겠네요. 예, 그리고 2열 좌석이 있기는 하지만 헤드룸이 뭐 거의 없다시피 하고 또 상당히 폭이 좁기 때문에 이 legroom도 거의 확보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인지 신장이 130에서 145cm 인 경우에만 탑승을 해라, 이런 주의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신장이 130cm 이하인 어린이가 탑승했을 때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 탑승을 할 수 있는 어떤 신체의 조건들을 정확하게 이렇게 표시를 해 놓은 것 같습니다.
잠깐만.
자동차는 기본적인 구조만 알면은 이 기능시험 뭐? 그 뭐? 실기? 기능?
기능?
기능? 너 떨어진 게 기능?
응.
거기서 떨어질 일이 없는 거야.
맞아, 떨어지기
그리고 자동차는 기본적으로 어떤 인터페이스가 다 비슷해. 아주 특별하게 하는 것도 있는데 기본적인 조작법이나 이런 그 표시나 이런 것들은 그렇잖아. 자동차가 뭐 한국에서 만들었다고 한국 사람한테만 파는 게 아니잖아. 미국에도 팔고 유럽에도 팔고 막 이러니까는 거의 유사하게 만들어 놓는다. 공통적인 어떤 그런 표시나 부호들 같은 것들도. 그래서 내가 미국에서 만든 차를 내가 타고 다녀도 기본적인 작동법은 똑같다. 똑같아야 내가 몰고 다니지. 안 그러면 차를 새로 배워야 되잖아. 그냥 보면 다 왼쪽은 등화장치. 어? 등화장치야, 등화장치. 등화가 뭐야?
불 켜고 켜고
그래. 그러니까 방향지시등, 헤드라이트, 어? 이런 거 켜고 끄고 조작하고 막 이러는 게 이 레버에 다 달려 있는 거야. 여기 오른쪽에 달려 있는 거는 또 뭐야?
움직이는 거.
아니, 대부분 이제 와이퍼. 비 오고 막 이럴 때 저 와이퍼 작동하는 뭐 그런 걸 주로 하는 게 여기에 다 있어. 이제 여기에 막 추가적으로 어떤 애들은 뭐 이렇게 거리, 주행거리나 뭐 이런 것들, 이런 거 버튼 하나 누르고 뭐 해서 뭐 이렇게 할 수 있게끔 하는 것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왼쪽은 등화장치, 오른쪽은 와이퍼, 이렇게만 알고 있으면 돼. 예, 운전할 때도 손을 이렇게 딱 이게 몇 시 방향, 9시 15분 방향이지.
응.
그래서 운전학원 다닐 때 이렇게 가르쳐 주지.
아니,
안 가르쳐 줘? 딱 이렇게 잡고 있으면은 이 양쪽에 있는 레버를 그냥 뭐 손으로 막 이렇게 할 필요 없이 손가락 하나로, 손가락 이걸로 아래 위로 이렇게 내리고 올리고 하면서 간단하게 조작을 할 수 있는 거야.
응, 맞아. 틱틱.
그럼 뭐 이렇게 올리면 되고 내리면 되고 이렇게. 이제 제일 어려운 게 이 클러치, 이제 그건 클러치가 없으니까 요새 너는 그냥 자동 면허 따는 거지?
응. 이종.
이죠?
응.
그거는 브레이크 페달하고 가속 페달하고 두 개밖에 없는 거 아니야.
응, 응.
맞아.
그냥 시동을 돌려서 끝까지 돌려서 띠디디디디디 해가지고 엔진에 딱 엔진이 돌아가는 소리가 들리면 탁 놔.
맞아. 맞아.
그지?
응, 그런 거부터 배워.
그런 다음에 브레이크 밟고 밟은 상태에서 이것만 뒤로 딱 갔다가 놓으면은 차는 엑셀레터를 안 밟아도 기본적으로 앞으로 움직이게 돼 있어. 그냥 이거를 막 세게 밟으면은 안 돼. 그러면은 막 급발진하고 막 이렇게 나간단 말이야.
응, 응, 응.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지금 나도 악셀레이터를 거의 뭐라고 해야 되나, 그냥 아주 가볍게만 밟고 있는 거야.
엎드려 있는 거? 응.
그러니까 그래도 차는 충분히 어떤 시내나 막 이런 데서는 다녀. 그러니까 이거를 갑자기 급하게 밟는 거는 이렇게 차를 막 추월을 해야 된다라든가, 또 아니면 뭐 차선을 뭐 급하게 바꿔야 된다라든가 뭐 이런 상황에서나 그렇게 밟는 거지, 앞차가 가는 대로 뒤에 정확하게 이렇게 천천히 따라갈 때는 그럴 필요가 전혀 없어. 그냥 조금만 밟고 있어도 차는 앞으로 가는 거야. 그리고 항상 앞차하고의 이 안전거리 한 뭐 지금 속도에 따라서 그것도 다른데 100km면 100m 뭐 이런 식으로 딱 정해놓고 쭉 가면 돼. 그냥 이렇게 요거만 밟고서. 그러니까 이 왼쪽 발은 그냥 놀고 있어도 돼. 놀고 있다가 뭐 이렇게 브레이크를 밟는다든가, 이게 브레이크가 꼭 차를 세울 때만 쓰는 게 아니야.
속도 줄일 때?
그렇지. 속도를 줄일 때도 그냥 살짝 발만 이렇게 살짝 올려놓으면 돼, 이렇게. 응? 그러면은 앞차하고의 간격에 맞춰서 속도를 조금씩 조금씩 밟는 그 힘을 조금씩 조금씩 더 주면서 서서히 쓰면 되는 거지. 이거를 갑자기 확 밟으면 안 되지.
그치.
응. 이 차 제일 지금 타면서 제일 마음에 드는 게 뭐야?
어, 그 스포츠 모드를 했을 때 확실히 뭔가 다른 것 같아.
야, 잘 바뀌는 거.
어, 그게 여러 가지로 차를 즐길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진짜 확 달라진 것 같아.
예, 엔진은 직분사 그리고 터보차징이 결합된 아우디 TFSI, 출력이 120마력이고 정지 상태에서 100km까지의 속도를 내는데 단 5.3초밖에 걸리지 않는 아주 우수한 성능을 가진 엔진을 탑재를 했습니다.
가속력은 정말 끝내줍니다. 6단 기어비로 보면 이 초반 가속력이 가능한 최대화 될 수 있도록 아주 촘촘하게 박아놨고요. 후반은 여유 있게 이 세팅을 해놔서 이 초중반 가속력이 아주 최대한 발휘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 놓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다 경량화된 그 폭스바겐의 MQB 플랫폼을 공유하고 있고, 또 바디 전체를 알루미늄 소재로 적용을 해놔서 이 경량화에 상당한 어떤 그 도움이 되면서 차체 돌림이 기가 막히게 가볍고 또 매끄러운 그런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를 다이내믹으로 설정하고 달리게 되면 우리나라에서는 마땅히 TT의 제대로 된 능력을 모두 느껴보기 어렵다는 점이 자꾸 아쉽다, 이런 생각이 들게 됩니다. 그래도 좀 한적한 도로에서 속도를 높이게 되면은요, 이 자극적인 사운드가 우선 시작이 되고, 또 3.6cm에 불과한 작은 스티어링 휠로 즐기는 이 정확한 핸들링, 그리고 아주 민첩한 핸들링이 그야말로 환상적인 어떤 그런 즐거움을 줍니다. 그리고 헤어핀을 공략할 때, 이럴 때 느끼는 그런 짜릿한 쾌감도 TT가 아니면 즐길 수 없는 그런 매력인 것 같습니다. 주행 성능이 우선해서 강조되다 보니까 승차감이 떨어지는 어떤 그런 단점을 갖고 있기는 한데요. 이 바닥 소음하고 진동 그리고 풍절음이 간혹 들리기는 합니다. 하지만 이 차가 그런 어떤 그 점잖은 아주 정숙한 이런 주행 성능을 즐기기 위한 그런 점들이 강조돼서는 또 안 되는 모델이기도 하기 때문에 사실 무시하고 오히려 그런 소리를 즐기면서 달리는 재미도 다른 모델하고는 다르다는 점도 감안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나와 또 다른 누구만 신경을 쓰고 즐길 수 있는 차, 그런 차를 원하신다면 아우디 TT가 손색이 없는 차다, 이렇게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헤럴드 김응식 기자였습니다.